재밌는 문제네. 반지름 사인 원이 있겠지?
음.
육 콤마 삼이 있어 없어? 기울기가 영이잖아 이거 하나. 여기 없네. 응? 어이가 없어 그럼? 이거 기울기만 하면 되네. 요 기울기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접선의 방정식 공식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. 응?
음.
이거 육 콤마 삼을 지나가지라.
그치.
그럼 삼 엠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m square 플러스 일이 육이 되겠지.
음.
삼, 삼, 삼 날리고 루트의 m제곱 플러스 일은 이 빼기 m 전체 제곱이지. 그래서 사 빼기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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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빼기 사 엠 플러스 m square 나와 안 나와?
나.
사 엠이 그러면 m은 사분의 삼이니까 두 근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수가 이라 그랬지?
사분의
그러면 x 답은 뭐야?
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
어, 이게 답이 되는 거야.
이 번.